안녕하세요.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. 자, 오늘 난구 배치 보시겠습니다. 공 굉장히 나갈 데가 없습니다. 빨간 공을 이용해서 치려고 해도 키스를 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이럴 때는 끌어치기를 이용한 횡단샷을 칠 건데요. 자, 여기서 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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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3쿠션 내지는 4쿠션 맞을 건데, 이 공은 사실 그 헐크 강동궁 선수가 굉장히 특기로 삼고 있는 공인데요. 방송에서도 많이 보여주죠. 더 어려운 배치도 많이 씁니다. 이만큼 나갔다가 막 오는데 저는 요거 쉽게 놓고 치겠습니다. 자, 노란 공 거의 4분의 1보다 8분의 1 정도 잡으시고요. 당점 밑에 주시고 찔러줍니다. 자, 포쿠션으로 들어갔네요. 4분의 1보다 8분의 1 정도 잡으시고요. 당점 밑에 주시고 찔러줍니다. 자, 포쿠션으로 들어갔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시원하게 찔러만 주시면은 두께에 따라서 포쿠션이든 3쿠션이든 성공할 수 있으니까요. 밑에만 주고 시원하게 찔러 주십시오. 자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